아, 나도 이거 나도 이거 나도 이거.
아, 잠깐 사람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 준비가 안 됐잖아요. 아, 진짜 눈치 진짜 없으시네.
알겠어.
자, 이십 년째 챙기고 있네. 아. 야, 매년 하지만 매년 부끄럽다, 진짜. <laughs> 진짜. 매년 하는데.
아, 고맙습니다. 아, 매번 민망해 죽겠네. 아, 이거 지금 다들 바쁘신데 모여가지고 지금.
매번 이제 전지부 또 사부님들, 관장님들 모여갖고 또 상담입니다, 상담.
아니, 일식으로 나가면 어떡해.
상담.
이거 방송 나가는데 지금.
죄송합니다. 제가 이번에 많이 못 봤습니다.
인사드려.
아니, 이렇게 하면.
감사한 마음으로 전국에 있는.
감사합니다, 진짜. 아, 매번 감사합니다. 내가 좀 민망하네, 진짜. 민망해가지고 내가 고맙습니다. 아, 내가 이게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뭐라 표현이 안 되는데, 아, 요즘에 여성 호르몬이 많아져가지고 내가 지금 너무 고맙습니다. 지금 잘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저 갈까요? 건마주상 갈까?
소, 소 좋아하지 않습니까?
어? 소. 오늘은 돼지가 땡기네.
가시죠, 가시죠.
아니, 많이 물어보던데 지금 댓글이 어?
다시 복귀합니다.
아, 장난치나 지금.
복귀합니다.
<laughs> 뭐 시합하면 감정이 뭐 먼저 앞서니까 뭐 그때는.
장난치나.
복귀해야죠.
어?
복귀해야죠.
뭐하는 짓이야, 이 새끼야.
하기 때문에 돌아갈
아니, 우리 양감독 전에 올라갔어.
네.
원식이 은퇴한다 발표하고 거기서 얘 발표했는데 둘 다 번복하면은.
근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응원해 주시더라고요.
야, 우리끼리
한 진짜 한 오십 명 정도가 디엠 왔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은퇴란 발언을 너무 쉽게 하는 거 아니야? 원식이도 그렇고.
은퇴한다고 아 그만둔다 했죠.
너, 너랑 원식이랑 둘이 빠따 맞자. 안 되겠다 이거. 같이 빠따 맞아 이거.
<laughs>
은퇴가 아니라 그만두는 거죠. 짝독 형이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
적당히 해라 이씨.
선생님, 사진 한번 찍을게요.
어떻게 지금?
사, 사진 좀 찍어주세요.
아니. <laughs> 아, 스승의 날 내가 사진 찍어달라고.
자, 자.
여기 하면 도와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어?
이런 사람들이 제일 부산 가시죠?
너 그거 안 하나? 그 우리 팀매드 컨디셔닝 체육관 맞는 거 아나?
아, 잘 모르겠는데요.
매드핏이라고.
<laughs> 잘 모르겠는데요.
봤어, 봤어, 봤어.
<laughs>
나중에 보러 갈래?
저요?
어.
아, 지금 저한테 지금 의뢰하시는 겁니까?
경호한테 내가 내가 물어봐야 되겠어?
아, 지금 의뢰하시, 의뢰하시는, 의뢰하시는 거예요?
아니.
네 벤치마킹이가 뭐죠? 배, 그 뭐지? 뺏기는 거?
벤치프레스?
아. <laughs>
아니 진짜로 진짜 아, 내가 경호한테 배워야 되겠어. 컨설팅 한번 해주면 안 되겠냐?
제가 감독님의 컨설팅을 들어, 들었어요. 이 계속 들었잖아요. 체육관 준비하면서.
어.
말들어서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어이가 없네. 왜 내 말대로 큰일 나?
너무 감독님이 이 월세를 너무 깐, 싼 것만 생각하시니까 이제 요즘 시대에는 좀 투자를 해야 됩니다.
어.
좀 투자를 하고 좀 과감한 공격적인 공격적인 마케팅이 필요해요.
나 같이 가서 좀 배우면 안 돼?
예, 요즘에 요즘, 요즘 친구들 그 시설 안 좋고 그러면 안 와요.
나도 옛날 사람이라서. 어. 구나.
오겠다.
겁나 좋게 했는데 지금?
아, 좋게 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제가 한 어, 아직 안 들어왔어요?
반응이 한 명도 안 들어왔어.
홍보했습니까? 홍보 어떻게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기본적으로 인스타, 유튜브, 당근, 전단지 이거 네 개는 기본으로 들어가야 돼요.
아,
당근도 해요?
당근 해야지.
아니 지금 패션도 지금 오전부 하고 온 사람이 청바지 입고 지금.
자, 얘 보고 우리 둘이 한 패션 봐보세요.
이래 다니면 안 됩니다.
안 되는 이래 살면 뭐가 안 돼?
관장님이라고 이렇게 다니면 안 돼요.
뭔 소리예요 지금?
<laughs> 관장님이라고 항상 자기를 꾸미고 자기를 브랜드화해야 돼요. 예.
봐, 봐봐. 여기 관장님들 다 모였잖아.
예.
여기서 누가 좀 자기를 꾸미고 잘하고 다니노 지금.
아.
딱 봐서 딱 안 보입니까?
야.
댄디.
제가 오늘 아, 깔맞춤 했네?
트렌드 봐보십시오.
<laughs> 깔맞춤 했네?
사준 건데. 아, 이쁘다. 센스 있다.
얘들아, 잠깐만. 얘가 지금 너희 아, 너희 체육관 안 되는 이유가 있다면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제가 무슨 말씀이세요? 무슨 말씀이세요?
너희 패션이 문제가 있다는데.
아, 무슨, 아니, 앞에서는
오늘 오전 수업하고 이렇게 갈아입고 오신 겁니까? 아니 오전 수업할 때도 이렇게.
어, 수업을 이래 가야지.
이야.
어, 어, 어주십니까 여러분.
다르다.
문 앞에 딱 서가지고.
너 춤추고 있던데 왜 춤추고 있는 거야?
이제 재롱이죠, 재롱. 이제 간원들이 좀 처음이고 오프닝이 서로 서, 서먹서먹 하잖아요. 서먹서먹하되 저까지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면은 되게 분위기가 싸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재롱을 떠는 거예요. 하루에 두 개씩은 이제 인스타 릴스를 업로드 해줘야 돼요. 아, 꾸준히, 아, 꾸준히 해야 됩니다. 이게 진짜 중요해요.
다르다.
네.
하시죠.
되는 이유가 있네요.
사과해라. 사과해라.
제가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그런 발언을 하면 안 되잖아.
맞습니다.
편하게 시켜라. 나는 물 먹을게. 다 먹고 자고.
아, 이 큰 사이 혼자 앉으셔가지고. 아니 유튜브 나오려고. 아니 유튜브 나오려고 분명히 여기 한국협회 자리도 있는데.
한국 한국 옆에는 안 앉지.
아, 저 옆에 안 간다.
한국협회 자리 있는데.
한국 옆에 아무도 안 앉아.
아닙니다. 제가 혼자 앉고 싶어서 그냥 이렇게 있는 겁니다.
어, 자리 있다.
아,
짐 좀 하고.
잠깐만. 와, 여기서 저한거 김경록만 혼자 앉아있어.
아니 그러면 저기 여기로 가겠습니다. 여기로 가겠습니다.
<laughs>
친해지길 바래요. 친해지길 바래요.
사이 좋습니다. 사이 좋습니다.
사이 좋습니다. 물이 코로 들어가는지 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네.
예, 방송에 너무 지배돼 있어서 지금 컨셉을 잡고 하는 것 같은데 친합니다.
경로가 니도 내가 볼 때는 컨설팅 받아야 돼.
근데 경록이는 일단 자기가 <laughs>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 마인드가 없어요.
저,
자꾸 오토를 돌리고 싶어하는.
아, 형님 열심히 하고 있다.
이게 근데 스승이 그렇다. 오토로 돌리고 싶어하는 스승이 잘 안 되는 데는 사원이 영향을 너무 많이 받아.
무조건 가정이 바뀌어 있어야 됩니다.
관장이 근데 항상 있어야 돼. 근데 원래 모든 게 안 되면 남 탓을 하게 돼 있어요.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돼. 어.
이것도 사원한테 듣던 얘기인데 남 탓하지 말라는데 자꾸 동네 탓을 하고 있네. 이 동네에 사람이 없다.
그래서 내가 요즘에 풀타임 수업하잖아. 풀타임 수업하니까 좀 늘었다.
여기 제 자리인데요. 사부님 지금 사부님 위원회 하자고 삼 박 사 일은 해야 되지 않을까. 한 시간 안에 안 끝나요.
생각해보고 구독자님들 원하시면 내가 해야지 또.
아니 원한다니까요.
원하는 합니다.
댓글에 원한다니까요.
위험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위험한 편집하면 되죠.
아니 아니 편집 안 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피디님도 사부님 편 아니거든요.
야, 청문회는 청문회고 밥 먹으러 와서 저기 매드핏 복싱 보러 안 갈래?
아, 이거 요즘 엄청 핫하다는데.
관원이 한 명도 입가 안 했는데.
지금 해운대에 지금 한 오십 명 정도 줄 서 있다 하더라고.
단 한 명도 입가 안 했다니까.
아니 근데 그 사전 입간을 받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받는다는 그런 저는 광고를 못 본 것 같은데. 사전 입간을 한다고 광고를 해야지. 저도 그거 보고 보면서 아 그래 아 오픈했구나. 그 지금 아 공사 중인가 지금 오픈했나 이런 거 아무 아무 정보가 없어요.
아.
그래서 이거 내가 볼 때는 오늘 경호한테 한번 컨설팅 받는 걸로.
좋습니다. 일단 누가 있어요? 가르치는 사람 메인이 누구냐고.
아, 조인창 관장.
아, 외모가 좀 괜찮습니까?
몸이 좋지, 몸이.
그런 게 있어야 돼요. 딱 보시면 경호 체육관 봐봐요. 커리어, 외모 장난 아니잖아요. 동네 팀매드 봐봐. 외모 끝장났죠?
장난이네.
봐봐, 봐봐. 너 봐봐봐, 봐봐봐. 대장 사진 봐봐, 진짜. 패션 봐봐봐.
카운터에 카운터에 일하고 있었는데 카운터에 카운터에 일하고 있다 생각해보세요.
진짜 와. 인상 봐봐요. 누가 운동 배우겠습니까?
아니, 사람들이 열두 살 차이 나는 줄 알 착각하고.
아니 근데 외모 단점 외모 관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지, 호감이야지, 딱 왔을 때.
예, 예.
어. 뭐야, 이 선수들도 왔는데?
어 뭐야?
어, 예, 멋있습니다. 어, 감독님 돈 더 많이 나가시는데.
그만 온나, 씨. 여기서 백 명 와있다, 백 명 와있다. 지금. 와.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대로 앉으면 될 것 같은데 감독님 좀.
밥, 밥 부족한 사람들 바로 앉으면 될 것 같아.
또, 또 수고, 또 수고, 수고.
아니 그 선수들끼리 다 했는데 그 이제 정치도 현역에서 떠나면은 힘이 없듯이 약간 힘은 조금 더 저 허 감독님이 조금 더 힘이 허 감독님보다 조금 떨어집니다.
이게 이거 이거 어 아니 아니 버벅거리지 말고.
이게 이게 아무래도 예 이게
어.
지금 양감독 치료 때문에
아니 지금 버벅.
모으고 해가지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 진짜. 야 눈물 나네 눈물 나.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고맙습니다. 얘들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제가 어저께 민석이 형이랑 한 이십 분 통화했는데 민석이 형 지금 한 말 연습 중이었어요.
어.
네.
아, 아.
재우가 지훈이는 지훈이 저 새끼는 내가 관장인데 인사도 안 하고 가네. 어? 내가 관장이에요. 나한테 인사도 안 하고 그냥 가. 새끼 관장이 내지 스승이 내인데 일단
아, 저 나중에 따로
왔으면 인사를 하고 가야지. 혹시 똑같은 놈이 바퀴벌레 이게. 뭐 달라는 게 아니라 인사를 하고 가야지. 인사를. 바퀴벌레 같은 놈들.
경례를 왜 하는 거야? 아니, 와, 체육관에 경례를 하네요.
뭐 경례를 해요.
왜 저 경례하잖아, 이거 봐.
경례하지 마!
저 경례하잖아.
섭섭한 게 있어. 봤어? 어제 인스타, 사부님 인스타.
나.
춘천 팀매드 그거 인호야 고맙다 스토리 올려 봤나?
어, 어, 어.
내 작년에 발렌타인 삼십이 년상 드린 거 기억 못하, 솔직히 못하죠?
어. 아, 기억납니다, 기억납니다.
납니까?
기억납니다. 예, 예, 기억납니다.
확신합니까? 왜 그런 거 스토리 안 올려줘?
방금 저도 로얄 살루트.
그러니까
아니, 아니, 이게 뭐냐면, 아니, 내가 어제 약간 너무 힘들게 집에 왔는데 감성에 딱 취했는데 와 있는 거야, 이게. 근데 편지랑 함께 이게 딱 와가지고 그랬어요.
와서 야, 야, 왔나?
내가 이거 맞지?
예, 아니 이거
아, 맞나?
사랑한다 이거.
욕 좀 먹어도 된다.
못 알아가지고.
사랑하는 거 알지? 그거.
네, 형님 저는
사랑하는 거 알지? 정부의 하체 관절이 잘하는데 저 다리가 불편하잖아요. 조금 뒤통수가 막 통증이 없다 알지? 멀리 멀리도 멀었어 나는.
아니, 돼지찌개집 와가지고 이렇게 돈 많이 나온 거 처음 봤네. 많이 나왔다. 얘들아, 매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니 빨리 가야 되지?
저요?
매드핀 복싱 보러 안 갈래?
어? 갈까요? 저 갑니까?
백관장이 안 데려준다는데요.
안 돼, 안 돼. 돼야죠. 저, 저도 레이 계약했습니다. 원래 모닝 계약했다가 아, 짧은 인생 뭐 있나?
네.
타고 싶은 사람 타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레이로 계약했습니다.
지금 모닝.
그냥 이런 선택이었지. 나는 이제 그 세단이잖아. 모닝이 세단인데 아 이번에 좀 에스유브이를 한번 타보고 싶다 이런 마음을 좀 가져가지고 가격은 좀 더 비싸지만 레이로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아, 레이가 그런 감성은 있습니다, 솔직히.
남자는 에스유브이죠.
<laughs> 요즘은 진짜 늙어서 그런가 좀 외로워가지고 그 이 바닷가에 앉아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가만 앉아가지고 커피 먹고 이런 거 있잖아. 이런 시간 있잖아.
네.
그런 시간을 너무 가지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
어? 옛날에 좀 자주 했었잖아요.
어, 근데 그럴 사람이 없어 요즘에. 친구가 없어 요즘에.
닭가슴살 계속 먹어서 그러네.
<laughs> 맞아.
맞죠?
맞아.
그러니까 닭가슴살 먹기 싫은데
맞아. 같이 밥 먹을 사람도 없어. 맞지? 나는 식단을 하니까.
아 까다로워.
어.
그러니까 같이 있기 싫은 거지.
아, 먹어. 근데 같이 먹으면 그 사람은 먹고 나는 닭가슴살 먹어요.
아 그것도 불편해.
어, 불편해요, 불편해.
어 그것도 <laughs> 진짜 불편해. 근데 궁금한데 왜 그렇게 살게 된 거예요, 갑자기?
아, 이런 생각을 했어.
예, 예, 예.
나이가 먹으니까 나는 어, 어쨌든 간에 젊은 애들하고 일을 해야 되잖아요.
맞죠, 맞죠.
행동을 하고 해야 되잖아요.
그렇.
우리 어릴 때 생각해 보세요. 나이 엄청 많으신 분하고 같이 있기 싫잖아요.
아, 아,
근데 내가 나이가 있지만 나의 멋이 있다. 차승원 같은 경우는 나이가 많은데도 멋이 있잖아요.
아,
그래도 젊은 친구들하고 잘 어울릴 수 있잖아요.
음,
직업의 특성상 나만의 뭔가 멋있음이 있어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그냥 운동 진짜 열심히 하고 태닝도 하고 막 그렇게 살.
많이 바뀌었어.
예, 그 꼰대 같은 느낌보다는 경호가 지금 이렇게 꾸미고 다니는 거랑 좀 비슷한 거지.
외모적으로 너무 많이 바뀌었어. 음,
어.
우리 셋이 공통점이라 볼 수 있네요.
제가자님도?
아니 지금은 <laughs> 상황 내가
<laughs> 자, 여기입니다.
오, 매드핏.
와
오, 잘 보이네요.
아, 제가 또 초록색
초록색이구나.
오, 잘 보이네요.
좋아해가지고 혼자 들어가시면 됩니다.
오, 잘 보이는데?
주차장. 여기 또 우리 주차장이 또 무료예요.
오, 진짜요?
건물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냥.
우와.
어 색깔 이쁘다 인정.
어, 선착순이라 가지고.
음, 나오시네.
아이고, 나간다고 빵빵 가시네요.
내가 먼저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그래도 나오시니까 제가 빠지는 게 맞습니다.
아이고, 다시 들어가시네.
어 그렇군요. 아 저렇게 해서 나오구나. 내가 일로 들어가면 돼요. 그, 아니 괜찮아. 내가 내가 빠져주는 게 맞죠. 이거 내려가도 돼요?
돼요. 다 내려갑니다.
돼요 돼요. 내려가도 되는데 타이어 씹히는 소리 났는데?
아니, 앞으로 가시면 돼요. 됐어, 됐어.
자, 어떻습니까?
아, 자 여기는 보자. 지하죠?
어.
몇 평인가요?
칠십 평.
칠십 평.
어.
백오십이면은 진짜 간다고 생각합니다.
아, 해운대역이구나.
지하에 해운대역에 완전 어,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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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진짜 많고 평수도 좀 되고 솔직히 한 이백은 할 것 같은데.
메인 거리구나 이거. 아파트 장난 아니구나.
제가 누굽니까? 다운.
오, 백오십 원 다운이라고요?
와, 미쳤다. 진짜
어, 일단 괜찮네요.
예.
괜찮은데 그러면?
후추님이 많이 좀 봐주셔가지고.
오.
나는 태어나서 저거 킥복싱 체육관에 초록색인 거는 처음 봤어요.
킥복싱 체육관 아닌데요?
간판은.
여기.
아니 복싱이나 우리 격기
아, 어.
어, 아, 그러니까, 아유.
종목에도 맞지?
아, 근데 이제 간판이 초록색 간판이 진짜 안 나잖아요.
내가 초록색을 좋아해가지고 보통 검은색하고 뭐 많이 하잖아요.
알죠 알죠. 맞아, 알죠 알죠.
일부러 초록색을 했어요.
와, 좋네. 근데 지하인데 일 층에도 이게 간판이 달 수가 있네요.
아, 요, 예. 원래는 다 해야 되는데 반칸은 저 삼 층 쓴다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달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잘 보인다.
어, 일 층에 광고 효과를 누리고 계시네요.
어. 이 타이밍에 짝도가 있다 왔네.
너무 잘 보인다.
어.
어, 짝도.
어때? 위치적으로 어때, 동현아?
아, 여기 완전 해운대로고
냉정하게.
어.
바로 옆에 구남로 딱 있고.
어.
그렇지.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어우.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미국 같다, 약간.
그렇지.
약간 미국 느낌 나는데요.
와, 미국, 미국 느낌 됐지.
와.
야.
들어가시죠.
어, 감독님 근데 이분 누구시지?
<laughs> 함성이 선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 키는 비슷해가지고 딱히 위화감이 없네.
소희, 소희 머리 잘랐네.
이게 위화감이 없네.
소희 머리 잘랐어.
저희가 뭘 머리 잘라.
수영, 서해도랑 수영도 기르시고.
아, 이 사람들이 진짜.
아, 아 뭐. 아, 새로운 공간이다.
예.
새로운 공간. 안녕하세요. 아, 감독님 실례지만.
태화, 어, 우리 친형이다.
어, 형님이시죠?
어,
인사드려라.
안녕하세요.
어.
실례지만 화장실은 어디네?
아, 여기 왼쪽으로 들어가면 된다.
화장실 보이.
화장실부터 확인.
아하. 어떻습니까?
인테리어 어때요? 딱 들어왔을 때 어떤 느낌이에요?
음, 깔끔해요. <laughs>
정말 생각을 해주셔야죠.
깔끔합니다. 아, 이게 위치랑 뭐 인테리어 이런 건 뭐 이미 다 끝나서 제가 뭐 할, 뭐 할 말씀드릴 건 없고, 홍보 쪽과
어, 어.
네.
어.
약간 요즘 사람들의 마인드,
운영하는 그런 느낌.
어, 어,
아, 좋다.
예, 이런 게 좀 도움이 필요하지 않나.
많이.
감독님이 아무래도 오래 하셨으니까 체육관을 초반에 그 초심이 많이 퇴색됐거든요. <laughs> 예.
진짜 잘 찍는다.
예,
어.
너무 잘
그래서
뭘 잘 찍어?
찍는다.
위치는 너무 좋고 이
어.
위치가 좋다.
공간도 깔끔하고 넓고 좋습니다.
지하 냄새가 아예 안 나네요.
요게 보세요.
희한하다.
이거, 이걸 세 개 돌렸거든. 우리 형이 이제 해줬는데 공기 정화기인데 이걸, 이거를 이십사 시간 계속 돌리고 있는 거예요.
아.
실링 팬.
아, 그래서 냄새가 아예 없구나.
예, 이십사 시간 안 끄고 계속 돌린다고.
대박이다.
어.
들어, 들어도 되나?
여기는 그 컨디셔닝 위주로 하는 공간입니까?
복싱과 컨디셔닝을 같이 할 수 있는.
어. 근데
같이.
네.
제가 그 인스타 그 글을 봤어요.
어.
정보가 너무 없어요. 뭘 하는지도 모르겠고, 뭐 이게 오픈한 건지 아니면 할 예정인 건지.
어. 어.
그렇지.
원래 이제 감독의 스타일이죠.
어.
일단 차려놓고 뭐 올 사람들 오라.
어. 나도 보면서
아.
홍보 없이.
이게 입간을 지금 할 수 있는 건지도 몰랐어요.
근데 내가 옛날부터 그랬어.
예.
어, 홍보를 한 적이 없는 것 같아, 제대로.
그러니까요.
어.
그렇게 안 하시면서 자꾸 안 된다고 <laughs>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네가 좀 해주면 안 돼?
아까 밥 먹을 때 얘기했잖아. 남 탓하지 마.
<laughs>
맞지?
근데 어, 멋집니다.
어떠냐? 근데
진작에 이런 공간은 있었.
여기서 딱 우리가 시킬 수 있는 게 너무 많거든. 샌드백도 다 거거든요. 샌드백 치다가 컨디셔닝 하다가 이걸 프로그램을 이제 여러 가지 만들어가지고
바로 할 수 있구나.
오픈이 언제죠?
사월 십구일 날 가오픈.
사오십 오
지금
오늘 스승의 날 오월 시월인데.
오, 어, 아, 오월 십구일, 오월 십구일 날.
아 근데 지금 며칠 일주일도 안 남았는데 홍보를 너무 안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이다 지금. 아니, rowing 또 비싸요. 이거 또 아실 거예요.
rowing 있고
네. 어, 아시네. 바로 아시네.
알죠? 아, 이건 딱 로잉계 에르메스.
어. 아, 바로 아시네.
아, 이거 네 대씩 돌리는 체육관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렇죠. 예.
내식 돌린 체육관 잘 없더라고요.
어.
보통 한 열 대씩, 열 대씩, 열 대씩 돌리니까.
한 여섯 대 일곱 대씩 못해도 한 여섯 대.
<laughs> 이러면
네, 근데 우리는 격투기도 같이 하니까, 복싱을 같이 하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게 메인이 아니니까.
예.
아.
여기 이제 탈의실 겸 샤워실, 개인, 개인 라커룸으로.
네, 좋은데요? 어, 그럼 세 개, 세, 세 개인 거네요.
어, 개인 라커룸으로 지금 왕수치 해가지고,
야, 오, 와, 이것도 밑에도 이쁜 거 하셨네.
어, 개인 라커룸으로 돼 있어요.
와, 근데 거울도 그다랗게.
거울 엄청 크게 붙였어요.
네, 와.
예. 여기 뭐 딥도 되고, 공도 치고 던지고 다 되죠.
아.
사람이 보글보글할 것 같은데요. 근데 왠지 그 사람들이 전부 팀매드 선수면 곤란한데 <laughs> 팀매드 선수들 돈 안 내고 또 우르르 와가지고.
선수들. 팀매드 선수들 못 오게 해야 됩니다.
<laughs> 괜찮지?
근데 색감이, 색감이 너무 좋다.
아, 내가 일부러 흰색 안 하고 전구색으로 했어요. 싹 다.
네.
그리고 이게 회비도 싸게 받으려고. 원래 이 컨디셔닝 체육관은 회비 다 비싸잖아요. 여기는 회비도 싸게 받고 코치들이 미트도 다 잡아주고.
싸게? 그러면 시스템이 오면
그날 배우는 이제 뭐 오늘 하체다 하면 하체에 대한 기본기를 계속 훈련시키고 연습하고 스트레칭하고 하고 나서 이제 그 그날에 배울 이제 WOD라고 하지, 쉽게 표현하면 어, 크로스핏 WOD하고 이제 복싱도 배우고 복싱도 다 잡아주고.
프로그램 있겠죠? 어, 그렇죠. 복싱도 가르쳐주고 한 번에. 대박. 이 정도면 거의 반 개인 피티인데.
예, 그러니까 컨디셔닝으로 운동하고 마무리는 복싱으로 하는 거죠.
그렇죠. 네.
복싱으로 유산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도전, 도전 이제 새로운 뭐랄까 운동 장르를 해야 될까요?
예, 저희가 운동 장르를 프로그램을 만들었지. 새로운 프로그램을.
어.
일반인 분들을 위한 체육관이네요. 선수, 선수부를 하는 게 아닌데.
선수 체육관이 아니고
예.
그냥
일반인 분들이.
예.
일반. 요즘은 뭐 어떤 조건 있어요? 내는데.
어, 이거 직접 수업도 하실 계획이십니까?
<laughs> 저는 이제 복싱만.
혹시인가?
컨디셔닝은 워낙 컨디셔닝 코치들이 있으니까.
어.
근데 저는 팀매드 본관이 또 있어가지고 두 군데 왔다 갔다 하겠어요.
맞네, 맞네.
예.
와, 근데 공간, 공간은 너무 좋아요.
보여줘봐라. 근데 멋스럽다니?
아, 근데 요즘 요즘 운동을 안 해가지고.
멋스럽게 힘들 건데 멋으로 안 되죠.
그런데 멋스럽대요? 안 되죠. 올라오는 거.
아, 옛날에 됐었는데. 아, 이제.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너 잡는 것만 봐도 안 될 것 같아.
쑥가야죠.
괜찮아.
옷이 찢어졌어. 아, 부산. 옷이 진짜로 옷이 찢어졌어.
뭐하는? 뭐하는 건데 갑자기?
어째가 아니다. 그 인대
인대가 인대가
근데 좋은데 이게 지금 안 알려지거든요. 홍보가 안 돼 있잖아요.
홍보가 안 돼.
홍보.
음,
어, 이
첫 번째 홍보.
음.
홍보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그 이번에 오픈할 때 이제 그 전단지 만들어서 이제 사전 이벤트 진행 중 이거를 그 인스타에도 올리고 계속 했거든요.
어,
그런데도 나중에 계속 물어보세요. 어, 그 지금 이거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계속 물어보세요. 그렇게 제가 막 계속 알렸는데도 그걸 계속 물어본단 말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 예, 이거를 정확하게 이게 전달을 해야 됩니다.
그치, 그치.
이게 오픈 때 팍 치는 게 중요해요.
음. 그죠, 그죠.
유튜브도 알고리즘 막 이런 게 딱 한 번 터지면 계속 그걸 타고
맞, 맞아, 맞아.
초반에, 초반에 터지잖아.
맞아, 맞아.
초반 그 타고 계속 이렇게
어.
요즘
눈뚱이 굴러가듯이 계속 커지잖아요. 근데 초반에 이게 이제 오픈합니다.
음,
그 심심하게 올려놓고 그럼 사람들이 스치다 보거든요. 근데 이게 별 관심이 없어 그냥 지나가요.
음,
근데 그 나중에 또 홍보를 해도 그 효과가 떨어져요.
음,
한 처음에 할 때 그거를 극대화시켜요.
음.
한 번에 인스타, 유튜브, 전단지, 현수막 한 번에 다 동시에 해야 돼. 동시에.
걱정스럽네요.
사 일 뒤에 오픈인데 아무것도 안 하고 계셔가지고 지금.
<laughs>
천하대팽, 천하대팽. 사 진짜 걱정 안 돼요?
걱정됩니다, 지금.
걱정하는 거 비해 약간 천하태평인 느낌 난다, 난.
어, 걱정도 되고, 어, 열심히 하죠. 갑자기 이렇게 찍어봤는데,
서해 누나가 수영 면도도 못 하시고 이래가지고. <laughs> 아, 예, 급하게 물어.
갑자기 갑자기 모여가지고.
오늘 또 제 주위에 이렇게 든든하고 좋은 친구들이 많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면서 너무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스승님들이 계시기에 이, 이 세상이 계속 발전되고 잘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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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시면 형님이지 뭐.